하나님은 갚아주십니다. 여러분의 잘한 일도 갚아주시지만 여러분의 인내를 갚아주십니다. 여러분 시련 가운데 견디는 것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지금 환난과 시련 중에 인내하는 분이 계시죠? 그 성도님, 이 기간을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인내를 한 인생이 있어요. 욥이에요. 욥은 구약에 나오는 사람이지만 신약에 그의 인생을 하나님이 평가해 놓고 계시거든요. 야고보서 5장 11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자시니라.
욥의 인내 그리고 욥의 결말을 너희가 보았다는 얘기예요. 욥의 이야기는 뮤지컬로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 좀 도와주시겠어요? 이제 뮤지컬 할 때 레디 액션 하면 막이 올라가잖아요. 제가 레디 하면 여러분 오른손을 들어서 액션 한번 해주면 이제 욥의 이야기가 쫙 시작되면서 뮤지컬이 시작될 거예요. 도와주실 거죠? 예, 감사합니다. 오른손을 준비해 주세요. 자, 레디 액션! 옛날 옛적 우스 땅에 욥이 살았는데 그는 소와 양, 약대, 노비가 충만하였고 아들과 딸, 자녀의 복을 받아 모두 10남매를 두었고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살고 있었더라. 성도 여러분, 지금으로부터 약 3500년 전에 이 정도면은 갑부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신앙생활도 잘해요. 그는 순전하였고 정직하였으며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며 악에서 떠난 자였더라. 이쯤 됐으면 완벽한 인생 아닐까요? 세상살이와 신앙생활이 밸런스를 맞추고 모두 다 축복된 인생이었어요. 동방에서 가장 큰 자였으니까. 이런 욥에게 시련이 불어닥친다. 하루는, 여기서 하루가 중요한 것은 그 하루에 욥에게 모든 것이 다 몰아닥치는 것입니다. 양과 소, 약대 이런 모든 가축들이 푸른 초장에서 풀을 뜯어먹고 있을 때 산적대가 쳐들어오는 겁니다. 하늘에서 갑자기 마른 하늘에 번개가 치면서 노비들이 번개 맞아 죽어나가는 겁니다. 자녀들 10남매가 있죠. 굉장히 사이가 좋아요. 맏아들 집에서 모두 다 모여서 식사합니다. 머리가 큰 다음에 형제와 자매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식사하는 거 보통 화목한 가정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집이 그렇게 식사를 하면서 화목한 가정을 꾸미고 있는데 갑자기 폭풍이 몰아닥치더니 그 맏아들 집이 폭삭 내려앉아서 10남매가 하루아침에 납골당에 들어간 겁니다. 엎친 데 덮칩니다.
욥에게 질병이 나오는 겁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악창이 나오더니 도저히 눈 뜨고 볼 수 없는 상황이 나오는 것이에요. 어떻게 해요? 너무 너무 가렵고 힘들어서 고통에 못 이겨서, 여러분 연탄재 있죠? 연탄재 위에 자기 맨몸을 갖고 뒹굽니다. 그리고 기와장을 갖고 자기 몸을 벅벅 피나는데도 긁고 있는 겁니다. 완전 망했다. 그런데 욥은 무슨 얘기를 하는 줄 아세요? 내가 적신으로 왔으니 적신으로 돌아갈 것이다. 나는 여호와를 찬양하리라. 아니, 이런 상황에서 내가 빈손 들고 왔으니 빈손 들고 가는 것이 마땅하지 않느냐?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셨다. 그러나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라. 여러분, 인생은 하나님을 찬양한 것으로 가득한 영적 분량이 있을지어다. 이번에는요, 와이프가 나옵니다. 남편, 이럴 바에는 하나님을 욕하고 당신 죽어라. 상상할 수도 없는 엄청난 이야기를 쏟아내는 겁니다. 여러분, 말에는 독이라는 것이 있죠. 아내가 이 정도였으니 아내의 심정도 참 참담합니다. 하루아침에 심남매를 납골당에 집어넣고 남편은 이 지경이 됐고 자기가 이제 모든 생계를 꾸려가게 되었으니, 그러나 이런 얘기에 욥은 신앙으로, 믿음으로 얘기를 하는 것이 있어요. 와이프 얘기에 욥은 욥기 2장 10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어리석은 여자 중 하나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재앙도 받지 아니하겠느뇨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치 아니하니라.
하나님은 내게 축복을 주셨다. 그런데 내게 어려운 일이 닥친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께 등을 돌리겠느냐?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내 입술로 원망과 불평을 얘기 안 해요. 또 와이프하고 싸우지 않아요. 참 좋은 신앙을 갖고 있죠? 이런 남편이 되는 축복이 있을지어다. 욥의 이 인생 이야기를 여러분, 저는 세 파트로 봅니다. 첫 번째 파트는요, 욥은 하나님을 잘 섬기더니 동방에서 가장 큰 자, 갑부가 되었어요. 두 번째, 그는 축복을 누립니다. 그 축복을 누릴 때에도 하나님을 역시 잘 섬겼어요. 세 번째입니다. 상황이 upside down 됐어요. 모든 것이 다 뒤집어졌습니다. 모든 축복을 다 잃어버렸어요. 실은 걷어가셨다. 우리가 욥기를 읽으면서 참으로 힘든 이유가 욥의 모든 고난, 모든 시련이 하나님이 허용한 데 있잖아요. 그래서 실은 걷어간 겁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을 잘 섬길 때도, 그 축복을 누릴 때에도, 심지어 그 모든 축복이 다 사라져버릴 때도 똑같이 하나님께 예표된 인생이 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한다. 성도 여러분, 욥의 믿음은요, with 물질이 아닙니다. 욥의 믿음은요, with 건강이 아닙니다. 욥의 믿음은요, with 형통이 아닙니다. 물질이 있고 건강이 있고 형통이 있고 자녀가 잘 될 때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심지어 그의 믿음은요, 모든 것이 다 사라질 때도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믿음이 영적으로 입증이 되고 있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이 다 사라져도 욥에겐 하나님이 남아 있었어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전부가 되는 축복이 있을지어다. 세 친구가 찾아옵니다. 세 친구가 찾아와 욥을 위로하러 찾아온 겁니다. 근데 욥하고 이야기를 계속 말이 늘어지기 시작했어요. 말이 늘어지면서 위로가 어떻게 해요? 위로 속에 비수가 있더라. 위로 속에 독이 있더라. 욥의 심장에다가 위로한답시고 비수를 팍 꽂아버리는 것입니다. 죄 때문이야. 네가 지금 이 모양 이 사단이 너에게 나온 것은 너의 죄 때문이 아니야. 죄가 없으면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어? 그들은 선입견으로 단정하며 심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의 선입견이 굉장히 무서워요. 선입견으로 단정하고 심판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좋은 것은 예수님은 누구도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사람의 말이, 모든 사람의 말이 다 옳은 얘기, 다 옳다고 얘기하더라도 하나님은 나를 용납하신다. 이 세 친구는요, 위로 척하면서 비수를 꽂은 겁니다. 욥은요, 이 세 친구의 얘기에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버렸을 겁니다. 그런데 이상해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이상한 것이 나오는데 욥의 인내가 나와요. 그는 또 인내하면서 어떤 말을 하는데 그의 말이 여러분 인생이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고백을 하고 있는 장면이 나와요. 이것이 욥기에 나는 절정으로 봅니다. 욥기 19장 23절부터 25절까지는요, 여러분 다 같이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씌어졌으면, 철필과 연으로 영영이 돌에 새겨졌으면 좋겠노라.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후일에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지금 내가 하는 말이 정말 책에 기록됐으면 좋겠다. 돌에다 새겨져서 좀 천년, 이게 100년 정도, 200년 정도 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하고 자기의 신앙을 고백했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갚아주셨어요. 욥이 지금 이런 시련 속에서 최저점에서 고통 중에서 하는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이 성경에 기록해 놓으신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을까? 그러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니 그가 마침내 이 땅 위에 서실 것이다. 이야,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이. 욥은요, 시련의 순간에, 환난의 순간에 한탄대진 믿음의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 시련 속에 있는 나를 그냥 보고만 계시지 않을 것이다. 언젠가 반드시 하나님이 내게 내려오사 이 땅에 시련을 당하는 나를 도우실 것이다. 나를 신원해 주실 것이다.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나를 위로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니 반드시 이 땅에 내려오사 나를 구원하실 것이다. 절규, 절규, 절규를 하고 있는데 실은 이것은요, 자기도 모르게, 자신도 모르게 예수님의 성육신을 예언을 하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다시 예수님의 부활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오늘 당신이 가진 해답이 될지어다. 많은 사람들은 이런 팬데믹 상황에서 이 시련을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 아닙니다. 답은 언제나 하나입니다. 첫째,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십시오. 하나님은요, 마침내 욥의 믿음의 고백대로 이 땅에 두 발을 딛고 서신 분이에요. 할렐루야. 그리고 십자가에 돌아가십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셔요. 부활하신 주님이 다시 한번 이 땅에 두 발로 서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부활의 믿음을 갖고 있는 것이 욥의 믿음이었어요. 여러분, 이 욥이 갖고 있던 인내에서 나오는 부활에 대한 믿음, 장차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실 것이다. 나를 도우실 것이고 위로하실 것이고 마침내 나를 신원해 주실 것이다. 이 부활의 믿음, 이 부활의 능력, 이 부활의 소망이 임하라. 욥은 인내합니다. 참을 수 없을, 견딜 수 없는 고통을 정말 굉장히 오랜 시간을 인내하고 있어요. 마침내 큰 풀림이 임합니다.
성도 여러분, 욥이 풀어졌던 큰 풀림을 위해 실은 하나님도 길게, 아주 길게 오랫동안 참으십니다. 이런 거죠. 하나님 왜 이렇게 느리세요? 행동이 왜 이렇게 빠르지 못하세요? 이렇게 변화된 속에서 내가 이렇게 절규하고 시련을 하는데 왜 내 기도가 이렇게 늦게 응답이 되는 거죠? 지금 나는 사자굴에 들어갔어요. 들어가기 전이 아니라 들어갔단 말이에요. 지금 나는 풀무불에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이글이글 타고 죽어가고 있는데 하나님 왜 이렇게 아무런 말씀을 안 하시는 겁니까? 따는 따지고 보죠. 여러분, 내가 시련을 받는 동안, 내가 사자굴에 있는 동안, 내가 풀무불에 있는 동안 악인은요 승승장구합니다. 내가 사자굴에 있는 동안, 내가 풀무불 속에 있는 동안 악인은 형통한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빨리 응답하시면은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내고 나도 좋고 이렇게 되지 않을까 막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은요 이것을 바라보고 계시면서 인내하며 참고 계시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첫째, 하나님은 당신의 시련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것이 가장 중요한데, 여러분, 하나님의 인내, 욥을 도와주고 싶고 욥을 빨리 끝내주고 싶어도 하나님은 끝까지 인내하세요. 욥을 응원하시면서 견뎌라 견뎌라 하면서 인내하시는 이유가 하나님이 무기력하고 무능력해서 그런 것이 아니에요. 욥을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체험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시련과 고통 속에서 욥처럼 인내하며 하나님을 찾게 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많은 사람들이 욥의 인내를 보고 따라 예표가 될 것을 하나님은 바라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요 그냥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어요. 로마서 2장 4절의 말씀인데 우리 다 같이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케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뇨.
하나님의 길이 참으심. 하나님 왜 이렇게 느리십니까?
아니, 내가 지금 풀어줘야 하나님도 영광이고, 내가 풀어지면 얼마나 하나님의 나라가 진일보될지 하나님 내 맘 아시잖아요. 난 하나님을 위해 쓰려고 모든 준비를 했는데 부으시려면 날 부으셔야죠. 그런데 붓기는커녕 내가 이렇게 시련 중에, 내가 이렇게 가난 중에, 내가 질병 중에 이렇게 헤매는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도 좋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도 이건 나쁜 영향을 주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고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건 전형적인 세상에 주고 있는 프레임이에요. 성도 여러분, 욥의 인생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욥에 대해서 길이 참으심은 욥을 미워해서, 욥이 어느 정도 자격이 안 되니까 좀 이렇게 키워보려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욥이 스스로 일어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 그쯤 넘어오면 내가 도와주겠다. 하나님은 적정선을 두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정말 신의 인내예요. 정말 사랑하는 자녀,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는, 자신이 죽기까지 나를 구원하신 분이잖아요. 그 자녀가 그렇게 고통스러운 것을 보시면서 하나님도 그 고통에 참여하고 길이 참으시는 거예요. 그 이유는 여러분, 당신의 인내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올 것을 하나님은 바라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인내의 시작은 하나님께 있다. 인내의 시작은 하나님께 있다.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인내했지요. 광야 40년 동안 모세가 참 인내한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누가 진짜 인내했습니까? 하나님 아니세요? 광야 40년 역사는 하나님의 인내의 역사예요. 베드로의 인생을 보세요. 베드로가 반석이 되기까지 하나님의 길이 참으심, 하나님이 계집종 앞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저주하고 눈이 마주칠 때까지도 주님은 보고 계시면서도 인내하십니다. 왜 참으세요? 무기력해서 참으신 거. 저건 어쩔 수 없다. 놓아버리니까 참으신 건가요? 그건 무관심이죠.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참으시는 것이에요. 그래도 베드로가 이렇게 될 것이다. 내가 베드로에게 준 말씀대로 베드로의 인생이 반드시 바뀌게 될 것이다. 저가 마침내 성령을 받아 위대한 정말 반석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인내예요. 성도 여러분, 십자가를 뭐라고 생각하세요? 십자가를 고통만이라고 생각하세요? 육신적인 고통? 아니에요. 십자가는요, 하나님의 인내예요. 길이 참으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은요, 십자가를 참으사. 여러분, 이 구절이 얼마나 이 한 구절에 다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은 십자가를 참으신 거예요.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죄에서 끄집어내기 위해서, 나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십자가를 참으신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인내가 없었으면 난 언제 끝나는 줄 알아요? 그때 끝났어요. 그때가 언제예요? 에덴 동산에서 이미 끝났어요. 이미 다 멸망받고 다 끝나버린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끝까지 인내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날 참아주고 기다리신다. 내가 뭐가 뭔지도 모르는 시절에 막말했던 거, 점치러 다니고 굿했던 거, 장난이라고 사주팔자 보고 제사 드리고 교만해져서 내 인생 내 것, 내가 벌어 내가 쓰는데 누구가 이 정도면 내 주먹을 믿고 살아도 돼. 하늘을 보고 도리질했던 것, 내 죄. 하나님이 그때 참지 않았으면은, 인내하지 않았으면 다윗은요, 밧세바 사건 때 이미 첫째 날 끝났어요. 하나님이 다윗을 참으신 거 아니에요? 길이 참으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날 참아주고 계시다. 나를 기다리신다. 이것이 은혜요. 이게 구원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구원을 위해서 어느 날 뚝딱 그냥 죽으시고 살아나신 3일 동안에 모든 일이 다 일어났다, 그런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정말 오랫동안 기다리시고 오랫동안 인내하시며 참아주고 계셨기에 오늘 여러분이 성전에 나와 예배하고 있고 오늘 당신이 이 방송이지만 이 말씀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오래 참으셨습니다. 오늘도 지금도 참으시고 기다리고 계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참으시는 줄 아세요? 하나님이 어느 정도로 참으시는 줄 아세요? 천년을 하루같이 참고 기다리신다. 천년을 하루같이 참고 기다리신다. 내가 탕자일 때 하나님은 참으셨어요.
내가 베드로처럼 막말을 하고 부인하고 저주할 때 하나님은 참아주셨어요. 내가 도마처럼 행동했어요. 손가락을 넣고 마음대로 찔러보고 마음대로 상처를 주고 하나님을 들었다 놨다 할 때 하나님은 나를 인내하며 참으셨습니다. 내가 가룟 유다였을 때 하나님은 참으셨습니다. 내가 바리새인이었을 때 감히 피조물이, 감히 인간이 하나님을 심판하며 하나님에 대한 판단을 할 때 하나님은 나를 기대하며 참으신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인내, 하나님이 나를 참으시는 인내, 그리고 마침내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이 회개하여 돌아올 것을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내 속에 내가 있다. 내 현 주소, 내 좌표가 어딘 줄 아세요? 의, 옳음, 반듯한 나의 삶, 똑바로 된 내 정신, 이 위가 나의 인생의 좌표가 아니에요. 내가 오늘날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며 팬데믹 상황 속에서도 두 팔을 벌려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의 인내 속에 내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나의 인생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눈물로 신세 타령하며 인생을 보내지 마십시오. 어떤 시련이 오고 어떤 고난이 오더라도 여러분, 자기의 신세 한탄을 하며 원망을 하며 왜 이러시는가, 정말 하나님께 한번 묻고 싶다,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환난 중에는요, 이런 시련 중에는 욥처럼 인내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통하여 위대한 일을 계획하고 계시고 그것을 이루기까지 나를 인내하며 참아주십니다. 심지어 잘못될 때도, 심지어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꺾어질 때도 하나님은 나를 응원하시며 인내하며 오늘도 참고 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인내, 나를 참으시고 나를 기다리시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인내가 하나님의 경영이다. 하나님의 경영이다. 하나님은 마침내 끝까지 기다리라고 하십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할 때까지 기다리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오직 성령을 받을 때까지 기다리라 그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폭포수와 같이 세례를 베풀어서 기름을 부어서 마지막 때 복음의 스피커가 되게 할 줄 믿습니다. 욥이 자기의 시련의 정말 한가운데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 땅에 서심을 보도다. 이런 위대한 신앙의 고백을 한 것처럼 이런 팬데믹 상황에서는 우리에게 영적인 신앙 고백이 나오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기도하십시다.